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 황 셰프의 요리교실입니다. 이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은 다양합니다. 동전의 앞면에서 바라볼 수도 있고 동전의 뒷면에서 바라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보는 달은 달의 한 면일 뿐이고 달의 뒤쪽에는 아무도 가보지 못했다. 지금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은 어떤 시각에서 바라보는가에 따라 다양한 해석이 있을 수 있지만 적어도 이 객관적 시각에서 세상을 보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 봅니다. 특히 자기가 관여된 일, 자국이 관여된 일에 대해서 객관적으로 안 보려고 하는 움직임들이 보편적으로 있습니다. 식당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즘 줄 서는 식당 뭐 이런 프로가 있는데요. 맛집이라고 소문난 데 연예인이 가서 한 시간, 한 시간 반, 두 시간씩 줄을 섰다가 음식을 먹습니다. 두 시간 줄 서고 들어가서 음식을 먹으면요, 음식 맛은 뭐 말할 것도 없고 물맛도 꿀맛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을 객관적 환경에 놓고 이렇게 맛을 평가하게 하는 곳이 아니다. 그리고 대중이 다 따라간다고 그것이 맞는 것도 아니다. 대중이 맛있다는 식당에 가서 맛 없는 꼴을 황 셰프는 너무 봤습니다. 그러니까 대중이 뭐라고 하는 것이 옳은 것이 아니다는 겁니다. 요즘 보면 전문가들이 많습니다. 옛날에 보면 수요 미식회라고 하는 프로도 있었죠. 거기에 뭐 음식 관련해서 한가닥 한다는 연예인이나 음식 전문가들이 나와서 지극히 주관적인 자기 이야기를 가지고 식당의 음식에 대해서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수요 미식회가 아니라 자기 미식회다. 저는 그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자신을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그로부터 역사를 제대로 해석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천팔백 년 후반대부터 천구백 년 초반대의 세계의 역사는요, 제국주의의 거의 전성기였습니다. 영화 바람과 라이언인가 그 영화 보면요, 그 모로코라는 나라를 놓고 벌어지고 있는 식민 지배 양상을 그대로 보여주죠. 그때 미국이 식민 지배의 주역이 있을 때 이야기 아닙니까? 그리고 세계적으로 이 평가를 받는 테오도 루스벨트 미국 대통령이 식민 역사의 핵심적 주역이었습니다. 그는 쿠바 전쟁에도 참가했고 그야말로 대통령이 되어서도 식민주의에 굉장히 열중했죠. 그래서 필리핀 등도 경영을 하고 곳곳에 이 전쟁에 개입하기도 했습니다. 그 당시에 제국주의 국가가 식민지화를 시키는 세계의 상황을 볼 때, 그때 강한 나라가 약한 나라를 식민지화하지 않은 사례가 없습니다. 먹을 게 없고 식민지화했을 때 골치 아픈 나라만 빼고 나머지는 전부 힘 있는 나라들이 아프리카에 있는 모든 땅, 남미에 있는 모든 땅, 캐리브나 태평양에 있는 모든 섬까지도 다 먹었습니다. 그래서 이 식민지라는 것은 그 당시 시대의 세계의 대세고 역사였습니다. 근데 한국 사람들만 유독요, 식민지화 시대에 대해서 부정하고요, 한국을 먹었던 일본에 대한 엄청난 분노를 아직까지 표하고 있죠. 백십 년 전의 이야기를 가지고 아직 분노를 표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때 그러면 한국의 조선 왕조는 과연 식민지를 피할 수 있는 그런 역량이 있었을까? 천만의 말씀입니다. 국가의 군대라고는 불과 몇백 명도 되지 않았고 신무기를 구입해놓고 사용하지도 않았으며 왕이란 자는 이 나라 대사관 저 나라 대사관에 전전하는 그런 꿈을 꾸고 있었습니다. 왜? 누가 자기를 잡아갈까봐. 그러다가 아관 파천 사태도 벌어지고 왕이 러시아 대사관에 가가지고 한참 있지 않았습니까? 말이 안 되는 이야기죠. 국민의힘의 비대위원장 정진석이 마치 설화를 일으킨 것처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정진석은 최근 이재명이가 욱일기가 한반도에서 휘날릴 수 있다고 한미일 연합훈련에 대해서 친일 프레임을 걸고 나오자 거기에 대한 대항 차원에서 조선은 일본의 침략 때문에 망한 게 아니라 스스로 썩어서 망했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는 정확히 어제 페이스북에 조선은 왜 망했을까? 일본군의 침략으로 망한 걸까? 조선 안에서 썩어 문드러졌고 그래서 망했다. 일본은 조선 왕조와 전쟁을 한 적이 없다. 자, 정진석은 조선 왕조는 무능하고 무지했다. 일본은 국군을 걸고 청나라 러시아를 무력으로 제압했고 쓰러져가는 조선 왕조를 집어삼켰다. 조선은 자기 자신을 지킬 힘이 없었다. 자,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당장 유승민이가 뛰쳐나왔어요. 유승민이는 최근에 자신이 당대표가 되기 위해서 사사건건 윤 정권을 물고 늘어지고 있죠. 일본은 조선 왕조와 전쟁을 한 적이 없다는 정진석의 말이 이재명의 덫에 놀아나는 천박한 발언이다. 임진왜란과 정유재란은 왜 일어났고 이순신, 안중근, 윤동주는 무엇을 위해 목숨을 바쳤나. 자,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기에 김웅이는 전형적인 가해자 논리, 고려도 내분이 있었는데 그러면 당나라의 침략으로 망한 것이 아닌가요?
여기서 유승민과 김웅은요, 맞지 않는 논리를 내세우고 있지요. 당나라나 정유재란이나 임진왜란을 말하는 게 아니라 조선이 망한 시점 천구백 년을 앞에 놓고 그전 십 년과 그 이후 십 년 사이를 한번 보십시오. 조선이 망한 이유가 스스로 망한 게 아닙니까? 썩어 문드러져도 그렇게 썩어 문드러질 수가 없었고, 말은 황제다 제국이다 했지만은 나라라고 익히 말할 수 없는 그런 수준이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고종이 일본한테 넘겨주기로 작정하고 지가 도장을 찍어주지는 않으려고 신하들한테 미뤘던 거 아닙니까? 솔직히 조선이 망하는 과정에서 일본하고 전쟁이 있었습니까? 제발로 넘겨준 거고, 그 대가로 조선의 왕은요, 총독부로부터 엄청난 돈들을 매년 받아 챙겼습니다. 그 돈이요, 총독부의 예산의 이십 퍼센트쯤 됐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자, 이것이 조선이 망할 때의 진실이에요. 그러고 난 다음에 고종은 뒤로 빠지고 그의 아들 순종이 왕이 되었어. 망한 나라의 왕이죠. 이토 히로부미와 더불어서 전국을 순회했습니다. 그러면서 더 이상 일본에 달라들고 저항하지 말라고 국민들을 순무시켰습니다. 그뿐입니까? 안중근 의사의 저격이 있고 난 이후에 조선 왕과 조선의 대신들이 전부 일본에 사죄를 했습니다. 조선은요, 솔직히 말하면 조선 상청 지도부가 뿌리까지 썩어서 군이라는 것은 거의 없어져 버리고, 그래서 을미사변 때 일본의 협객이라고 부를 낭인들 한 백 명 정도가 공덕동 로타리에서 걸어서 애오개를 건너가지고 광화문 앞으로 가서 조선 왕궁에 난입했습니다. 그 백여 명의 일본 낭인들을 막을 군사력이 없어서 민비가 그야말로 이 비참하게 시해가 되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요, 조선은요, 누가 먹어도 먹었을 것이다. 조선이 이용 가치가 많았으면 일찍이 러시아나 청나라가 먹었을 것이고, 영국도 먹었을 것이고, 미국도 먹었을 것이고, 일본도 먹었을 것이다. 그런데 다른 나라들은 멀리 유럽 나라들이 변방의 조선까지 경영하기에는 먹을 게 별로 없었던 게 당시 역사적 진실이죠. 그러니까 강대국들 사이에 조선은 일본 거라고 청일전쟁 그리고 러일전쟁 후에 정리가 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미국도 당시 강대국들이 각 자기 구역들을 나눌 때 조선은 일본의 구역이다라고 정리하고 한국에 대해서는 손을 내밀지 않았고, 그때 한 말이 있습니다. 스스로 자기를 지키려고 하지 않는 나라에 누구도 지켜주지 않는다라는 말까지 미국에서 나왔지요. 그래서 당시 조선은 스스로 썩어서 망한 게 맞다라고 말한 정진석의 말을 황세프는 백 퍼센트 지지합니다. 자, 정진석의 말에 틀린 말은 한 군데도 없습니다. 역사가 좌파의 껍질을 덮었으면 얼마나 역사를 왜곡하는가. 임시정부부터 지금까지 대한민국의 역사는 좌파에 의해서 모든 것이 왜곡되고 있습니다. 있었던 역사를 그대로 바라보는 게 아니라 저그들이 그랬으면 하는 역사를 픽션으로 만들어내는 것이 저는 좌파의 역사라고 봅니다. 요 근래에 있었던 오일팔, 그리고 사삼 사건, 그리고 여수 순천 반란 사건, 육이오 모든 부분을 바라보는 데서요, 그들은 자신들의 이 가공을 삽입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사람들은요, 치욕적이고 오욕적이고 그리고 우리가 바람직하지 못하지만은 우리의 과거를 있는 대로 솔직하게 우리가 스스로 객관적으로 바라보려고 노력해야지, 가공의 역사를 만들어서 우리를 포장하기 시작하면 이제 나중에 그것이 역사 소설로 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조선은 스스로 썩어서 망했고, 솔직히 망해서 더 이상 국가 운영이 불가능할 때 일본이 압박해서 총 한 번 제대로 쏘지 않고 넘겨받았다. 그리고 넘어간 이후에 일부 항쟁이 있었지만은 그것도 대세를 바꿀 만큼은 되지 않았습니다. 그 항쟁은요, 양반이나 조선의 지도부가 한 게 아니라 그냥 서민 대중들이 일부 저항을 했던 거라 이렇게 봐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정확하게 평가해야 될 조선의 역사. 우리가 지금 당나라를 논하는 것도 아니고 임진왜란과 정유재란을 말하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는 조선이 망할 때 그 내분도 중요한 요소가 아니에요. 명성황후라고 뮤지컬에서 존경받는 이 민비, 정말 나쁜 여자죠. 그리고 고종은 철저하게 무능한 사람들이에요. 이런 사람들 지도부 밑에 인척들이 전횡하면서 조선을 망하게 했고, 그리고 조선의 대신이라는 것들은 자기의 이익에 몰두했지요. 이토 히로부미의 강압이 있었을지는 몰라도 넘겨주는 행위는 그 스스로 판단해서 했다는 겁니다. 이 조선이요, 왜 중국, 일본 어느 왕조보다도 긴 오백 년 역사를 가진 줄 압니까? 이시조선이요. 이것도 굉장히 치욕스러운 거라고 봅니다. 다른 나라에서 이시조선식의 경영을 했더라면 이 왕조는요, 오백 년이 아니라 오십 년도 안 갔을 겁니다. 그만큼요, 조선의 백성도 무지 목매했다는 겁니다. 그 당시 세계사는 제국주의 식민지 경영의 역사였습니다. 그것이 당연하게 받아들여졌고 거기에 주저했던 강대국은 단 한 나라도 없습니다. 그 시기에 나라를 지킬 생각을 안 했으니 이웃에 있는 강대국이 된 일본이 남들이 그래도 별로 크게 욕심내지 않는 조선을 자기들의 권력으로 만들어서 넘겨받은 거죠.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무슨 조선이 스스로 썩어서 망한 것이 아니다라고 주장하는 유승민이나 역사학자 그런 사람들은 이 문제에 대해서 이견이 있다면 역사를 잘 아는 저하고 토론을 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세계 역사에 나라를 지도부가 총 한 번 쏘지 않고 스스로 넘겨준 것도 아마 조선밖에 없을 겁니다. 우리 부끄러운 역사를요, 감추지 맙시다. 오늘의 디저트, 부끄러운 역사는 식민사관이냐? 창피한 줄 알아라. 역사를 제대로 봐라.